난 해리, 나 모든 난 해리. 불은 잡기 속에도 못했는데, 공연은 끝났어. 글장문도 그 열렸어. 오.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 저 엔딩 그래도 또 끝나가잖아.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지금이면 간거 같아. 아 어느새 내 옷을 가져가서 입었냐? 아까 그, 내려가는 거 보고 이거, 아, 이, 아, 아니, 이, 이거 어, 진짜 비싼 건데. 잠시 좀 잡고 아 어, 알았어, 드라이 알았어 맞고. 내가 뭐 끝날 때까지 하고. 근데 <laughs> 여기 이건 좀. 사장 찍어줄까 아, 그런까요 <laughs> <laughs> 아, 이것도 기념인데 자, 장지 아, 미리 이 표소 나와야지 준표같아구준 둘, 셋 <laughs> 마무리 잘하고 와 아, 고마워요, 형. 최장을 갖다 올을게요 자장 말하는 얘기 퍼, 어. 비싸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다시 자장 말하는 얘기 아, 네. 네. 어. 고마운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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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네. 제가 네. 할게좀남아가지고 이거 진짜 중요한 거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상수 형 화내신다. 아, 네, 형, 잘게요 형, 너도 내려가세요. 고마워. 있 d 나가다가 n o w what w 우 c 우 l l it. Wooding, woody, h o o d 지 hoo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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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서 <laughs> 견리나예 <laughs> <laughs> 이제그만할까 노래 끝까지 저, 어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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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